와, 이 멍청한 놈 마이크 꺼놓고 계속 혼자 신나게 소리 지르고 있었네요. 반갑습니다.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하는 게임 괄호 절대로 제목 낚시 아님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괄호 닫고. 용사. 안녕, 나는 용사야. 왜냐하면 용사이기 때문이지. 지금부터 나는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해야만 해. 왜냐하면 이 게임의 제목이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하는 게임 괄호 절대로 제목 낚시 아님 괄호 닫고이기 때문이지. 그럼 가볼까? 마사토끼 깔깔 유머집. 말장난은 정말 짱난다. 깔깔. Let's go. 몬스터다. 싸울까? 안 싸우면 진행이 안 되네요. 싸워야겠군요. 전작에서도 저러더니. 하하! 이 정도야 여유지. 원래 용산 역해지만 전 남자니까 남캐처럼 말할 거예요. 마을. 할아버지! 현자.
음, 몬스터들의 포위를 뚫고 이곳까지 오다니. 하지만 동쪽을 지키고 있는 오크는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네. 아무리 용사라 해도 무기가 없다면 당해내기 힘들겠지. 이 검을 가져가도록 하게.
용사의 검을 얻었다. 만세! 장착. 용사의 검. 용사의 검을 그냥 주는 할아버지가 있다? 사실 옛날에 용사였던 거 아니에요, 저 사람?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군요. 이번에는 고블린인가? 오크인가? 싸울까? 싸운다. 오, 이겼다. 하하! 이 정도야 여유지. 들어갑시다. 왜 경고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물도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구나. 아무것도 없구나. 보통 이런 건 센터에 뭔가 있으니까 왼쪽 먼저. 할머니! 노파.
하나 있는 자식놈이 미니추어인지 마이쮸인지 빠져서 일할 생각도 결혼할 생각도 안 하니 원.
청년. 저는 이 세계의 정교한 미니어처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니, 정교하다는 말로는 부족해요. 이건 크기만 작을 뿐 이 세계 자체를 그대로 나타내고 있거든요. 지형, 건물은 물론이고 이 세계를 살아가는 사람들까지도. 허나 저도 슬슬 장래를 생각해야 할 때고 괜찮은 가격을 쳐주는 사람만 있다면 팔고 싶군요. 얼만데? 멋진 미니어처인걸? 어, 그래서 얼, 얼마예요?
안녕하세요. 남자. 서쪽 길을 막고 있는 가고일의 공격은 방패가 없다면 견뎌내기 힘들 겁니다. 저희 가문은 언젠가 나타날 용사를 위해서 이 용사의 방패를 갑으로 삼아 대대손손 전하고 있지요. 주세요. 아니, 아니, 당신이 용사라고요? 부디 이 방패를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주세요. <laughs> 얻었다. 뭐, 근데 전투가 금방금방 생략돼서 이 세계 용사가 그렇게 쉬운 줄 아십니까? 원래 이런 겁니다. 촌장.
오이, 자네가 용사인가? 마왕으로부터 이 세계를 구해주게.
촌장 너무 쿨해. 딱히 없네요. 넘어가죠. 이 표시는 뭐지? 여기가 나중에 뭐 숨겨진 뭔가가 있나 보군요. 몬스터다. 싸울까? 하하, 이 정도야 여유지. 몬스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상자. 용사의 갑옷을 얻었다. 나룻배가 있네요. 왜 육지에 배가 있지? 가운데로 들어가 볼게요. 안녕, 순례자. 워프 포탈의 순간이동은 신기하긴 하지만 이렇게 가까워서야 그냥 놀이기구 체험 정도의 의미밖에 없네요. 신관. 신전에 어서 오십시오. 워프 포탈을 지키는 것이 신관인 저의 사명입니다. 네. 이걸 지켜요? 이거 이쪽에서 가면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단데? 배는 왜 있어? 뭔가 그냥 좀 그렇네요. 이제 마왕 잡아봅시다. 용사. 몬스터다! 싸울까? 싸운다. 하하! 하하! 이 정도야 여유지! 이 발자국은 뭐지? 따로 뭐 숨겨진 건 없겠죠? 가봅시다. 계단이 있네요. 어, 마왕이다. 마왕.
용사인가?
드디어 만났군. 각오해라, 마왕! <laughs> 뭐가 우습지?
용사여, 너는 날 쓰러뜨릴 수 없다.
어째서지?
네가 날 쓰러뜨리면 제목 낚시가 되기 때문이다.
헉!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하는 게임 괄호 절대로 제목 낚시 아님 괄호 닫고.
헉! 어, 무슨 헛소리냐. 나는 제목 낚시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마왕이 널 쓰러뜨리고 이 세계를 구하려고.
불쌍하게도 눈치 못 챈 모양이로군. 다시 한번 이 게임의 제목을 잘 보아라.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하는 게임, 절대로 제목 낚시 아님. 이게 뭐쨌다는 거지? 설마?
<laughs> 이제야 눈치챘느냐? 그렇다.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하는 것은 용사가 아니다. 만약 그랬다면 이 게임의 제목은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하는 용사, 절대로 제목 낚시 아님이었겠지. 이 게임의 제목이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하는 게임 절대로 제목 낚시 아님인 이상 마왕인 나를 쓰러뜨리는 것은 게임이어야만 하는 거다.
어, 그런 어이없는...
알았으면 꺼져라. 설마 플레이어들을 상대로 제목 낚시를 할 생각은 아니겠지?
젠장, 난 대체 뭘 위해서... 아, 이러고 나가? 아, 진짜 집에 가? 집에 돌아온 후 생각을 거듭해봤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마왕놈의 말대로가 아닌가. 게임이 아닌 나로서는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해낼 자격이 없어. 그리고 고민 끝에 나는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다. 용사도 귀가 너무 얇은 거 아님? 그러게요. 뭐 그냥 이거 아니야. 알았어. 이거 맞아. 알았어. 그렇다. 내가 게임이 되면 전부 해결되는 문제가 아닌가. 어, 그래서 진짜 게임이 돼? 그리하여 나는 게임이 되기로 했다. 새로운 게임의 시작이야. 게임. 안녕? 나는 게임이야. 왜냐하면 게임이기 때문이지. 지금부터 나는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해야만 해. 왜냐하면 이 게임의 제목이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하는 게임 괄호 절대로 제목 낚시 아님 괄호 닫고 이기 때문이지. 그럼 가볼까? 어, 어라? 왜 오두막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지? 조금 전까지 안에 있었는데. 설마 월드맵으로 전환되면서 게임이 내가 들어가기에는 너무 사이즈가 작아져 버린 건가? 음, 용사일 때는 이런 문제가 한 번도 없었는데. 잠깐, 내가 오두막으로 들어갈 수 없다면 오두막을 내 안으로 넣어버리는 건 어떨까? 넣어본다. 어? 오, 들어왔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몬스터다. 그런데 게임인 나는 몬스터와 어떻게 싸워야 하는 거지? 일단 게임 안으로 집어넣어볼까? <laughs> 흡수됐어요. 으악!
세계는 거대 괴수에 의해 멸망했다. 아, 이동할 수 있네요. 이런 식으로. 게임인 내가 들어가기에는 마을이 너무 작다. 마을 쪽을 게임인 내 안으로 집어넣어 볼까? 흡수. 위, 위험해라. 하마터면 깔릴 뻔했네. 아, 여기 아까 그 경고 표시는 깔렸으면 죽는 건가 봐요. 뭐지? 지진인가? 쿵하고 흔들리는 느낌이 있었는데. 우와, 그보다 너는 대체 뭐야? 겁내지 마세요. 저는 게임입니다. 게, 게임이라고? 게임이 게임 속을 돌아다니고 있는 건가? 요상한 일도 다 있군. 촌장 아저씨 진짜 그냥 낙천적이다. 세상 편안하게 얘기하네. 아하, 그래서 아까 아무것도 없는 우물이 있었구나. 신전도 먹어볼게요. 신전을 넣어볼까? 냠냠. 워프가. 포탈이 너무 작다. 합체! 워프가. 몬스터다. 몬스터를 넣으면 되는 걸까요? 그럼 워프를 타고, 오, 포탈 너머로 사라져버렸군. 배다. 이젠 하다하다 배가 있어요. 미니어처 아저씨. 으아! 지진 때문에 내 미니어처가 엉망이 되어버렸어. 내 노력, 내 시간 돌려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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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지진이 일어나질 않나. 하늘에서 건물이 떨어지질 않나. 종말이다. 세상의 종말이야.
미니어처가 엉망진창이 되어 있다. 이런 상태로는 게임 안에 집어넣어봤자 아무 의미도 없겠지? 까비. 너도 사라져라. 샤라랑. <laughs> 얘도 없애볼까요? 이거 들어가 볼게요. 아저씨. 저희 가문은 언젠가 나타날 용사를 위해서. 아니, 당신이 게임이라고요. 그래서요? 아, 용사가 아니면 안 주네요. 팔랑귀가 아니었어요. 어? 어? 아, 뭔가 실수해버린 것 같은데. 할아버지! 나도 가볼까? 샥! 게임이 알 수 없는 차원의 저편으로 사라졌다. 게임인 내가 방패를 얻어봤자 장비할 수도 없는 노릇. 게임인 내 안으로 집어넣어볼까? 어, 되네? 어, 깜짝아. 방패 소리 난 것 같은데? 아하! 오두막이 너무 작다.
됐다. 용사의 검 주세요. 아, 아직 주지 마세요. 혹시 모르니까. 아니, 여기는 어디지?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죄송해요. 이렇게 하고 검 잘못 먹었다가 죽진 않겠죠? 한번 넣어볼게요. 오, 연결됐어요. 포탈을 만들어서 할아버지 죄송해요. 현자 할아버지 몬스터 넣어주고 어... 이렇게 들어가라고 되어 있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마왕성이 너무 작다. 이쪽에서 먹으랬으니까 이쪽으로 먹어볼게요. 아, 이래서 그랬구나. 위, 위험해라. 하마터면 깔릴 뻔했네. 이동이 되네요. 이리와. 마왕 끝났다 이제. 마을 사람들 다 전멸. 야, 마왕.
이거 놀랍군. 게임이 되어 다시 한번 내 앞에 나타날 줄이야. 하지만 게임인 이놈이 날 어떻게 쓰러뜨릴 생각이지?
그렇다. 게임인 나는 무기나 방패를 장비할 수도 적을 공격할 수도 없다. 할 수 있는 거라곤 무언가를 게임 안으로 집어넣어 보는 것뿐. 마왕을 게임 안으로 집어넣어 볼까? 아니, 그랬다간 거대 마왕에 의해 세계가 멸망해버릴 거야. 어떡하면 좋지?
<laughs> 어째서 말이 없는 거지? 어서 덤벼봐라. <laughs>
<laughs> 네 녀석. 그러고 보니 대화창이 화면 중간에 있구나.
뭐? 그게 어쨌다는 거냐? <laughs>
에? 이건 또 뭐야? 해냈다. 내가 마왕을 쓰러뜨렸어! What? 뭐지? 큰일이다. 대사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버티지 못하고 성이 붕괴하고 있는 건가? 어서 빠져나가지 않으면 나까지 휘말리겠어! 도망쳐. 엥? 위, 위험해라. 하, 까딱하면 깔릴 뻔했네. 하지만 해냈다. 이걸로 제목 낚시가 아니게 됐어. 게임인 내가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상을 구했... 구한 거 맞지? 맙소사! 내가 대체 뭔 짓을 한 거야? 이 세계를 완전히 멸망시켜버렸잖아! 세계는 게임에 의해 멸망했다. 게임이 된 이후로 딱히 실수할 만한 일은 없을 텐데, 그렇다면 용사였을 때 뭔가 빼먹고 하지 않은 일이, 하지 않은 일이 있는 걸까? 필수 아이템을 빠뜨렸다거나. 해결하기 전에 다시 한번 세계를 잘 살펴보면 어떨까? 용사일 때 뭔가를 하는 거였어요. 난 용사야. 수치사당했지.
어? 응? 그러고 보니 당신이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 꽤나 값이 나갈 것 같군요. 어떻습니까? 이 미니어처와 교환하는 건? 세 개의 미니어처를 손에 넣었다.
저 녀석도 장래에 대해 생각이란 걸 하고 있긴 했구먼.
이게 되네. 이 세계 자체를 그대로 재현한 정교한 미니어처. 이걸 가지고 이 회차에 들어가는 건가? 마왕, 기대해라. 짠! 용사인가. 그리하여 나는 게임이 되기로 했다. 새로운 게임의 시작이야. <laughs> 안녕? 나는 게임이야. 가지고 있네요. 이제 이 미니어처를 다시 흡수해서 넣어가지고 원상복귀 시키나봐요. 쿵. 해냈, 해냈다. 내가 마왕을 쓰러뜨렸어. 망가지고 뭐, 어, 뭐, 뭐지? 박살나서 도망가고. 여기까지는 똑같지만 어? 하지만 해냈다. 이걸로 제목 낚시가 아니게 됐어. 게임인 내가 마왕을 쓰러뜨리고 세상을 구했... 구한 거 맞지? 맙소사, 내가 대체 뭔 짓을 한 거야? 이 세계를 완전히 멸망시켜버렸잖아. 이 일을 어떡하면 어쩌면 좋지? 그러고 보니 마을의 청년한테서 샀던 게임의 미니어처, 만들어졌을 당시의 세계가 그대로 남겨있는 지형, 건물뿐 아니라 세계를 살아가던 사람들, 용사와 마왕까지도. 만약 이 미니어처를 게임 안으로 집어넣는다면 미니어처 속의 세계는 이 멸망한 세계를 덮어씌우고 세계는 구원받을지도 몰라. 물론 멸망한 세계의 일부인 나는 깔려서 무사하지 못하겠지만 진짜 용사였네요. 세계의 미니어처를 게임인 내 안으로 집어넣어 볼까? 와! 게임은 세계의 미니어처에 깔려 압사했다. 응? 그리고 새로운 게임이 시작된다. 새 게임. 안녕? 나는 용사야. 왜냐하면 용사이기 때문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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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그냥 자동으로 되는데요? 진행이 돼요, 저절로? 저 안 건드리고 있어요. 그럼 가볼까? 아, 엔딩이었구나. 만드니, 마사토끼. 이런 식으로 엔딩 크레딧이. 제작툴, rpg maker mv.
이게 뭐라고 감동입니까, 이렇게. 지속 스위치 플러그인. 제켈림.
용사인가?
드디어 만났군. 각오해라, 마왕!
<laughs>
뭐가 우습지?
용사여, 너는 날 쓰러뜨릴 수 없다.
어째서지?
네가 날 쓰러뜨리면 제목 낚시가 되기 때문이다.
미안하지만 더 이상 제목 낚시는 되지 않아.
뭐라고?
게임은 마왕을 쓰러뜨렸어. 그리고 세계도 구해냈지. 이 게임의 제목이 낚시가 아니기 위해서 필요한 상황들을 게임은 모두 클리어해냈어. 어째서인지 나는 알 수 있다고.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냐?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군.
무슨 소리긴. 이걸로 네 녀석은 끝장이라는 소리지.
이, 이럴 수가. 제목만 믿고 힘을 기르는데 결리 했더니.
해냈다. 마왕은 쓰러졌어. 이것으로 이 세계는 구원받았어. 어때? 제목 낚시가 아니었지? The End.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재밌었어요.